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세계적으로 알려진 플룻 대가가 동네 아마추어로 구성된 교향악단을 찾아왔습니다. 정식 연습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도착한 이분은 자신의 정밀 정비라고 부르면서 단순한 음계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이하게 여기는 학생들에게 웃으면서 연속 음계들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 조가 바뀜에 따라 부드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연속 음계 연습을 하지요 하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영혼의 음계 연습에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머릿속에 그려보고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하듯이 하나님께 우리의 속마음을 아뢰입시다. 그리고 기다립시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 그도 가까이 오시리라. 야고보서 4장 8절입니다. 믿음의 기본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